e-IRB 사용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e-IRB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기존처럼 로그인하여 접속하실 수가 없고 RBAY 통합 아이디를 만드셔야 합니다. 통합 아이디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e-IRB 사용자께서 통합 아이디를 만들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국내 많은 기관에서 사용 중인 e-IRB 공동이용 서비스는 운영권이 이전되어 2023년 12월 18일 새로운 화면으로 옮겨져 오픈을 합니다. 기존 사용자분들 중 여러 기관에서 eIRB를 이용하시려면 동일한 시스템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기관마다 각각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만들어 접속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e-IRB 공동이용 시스템의 운영기관인 ITBAY에서는 연구 관련 다양한 서비스 영역을 확대하는 RBAY 화면을 만들게 되었고, 기존 e-IRB 시스템에서 사용하던 여러 개의 기관별 e-IRB 아이디를 통합하는 개선을 진행하였습니다. e-IRB 시스템에 접속하는 방법은 기존의 eirb.com으로도 가능하고 rbay.co.kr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기존 e-IRB 시스템의 사용자께서는 기존 시스템에서 사용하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RBAY 화면에서 로그인하시면 통합회원 가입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기존 eirb.com으로 접속하셔도 RBAY 화면으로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므로 기존 e-IRB 시스템 서비스를 유지하려면 반드시 통합 아이디를 생성하셔야 합니다. 또한 기존의 아이디가 한 개만 보유 중인 사용자께서도 통합 아이디 생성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용자 회원정보 관리의 주체와 수집 정보가 일부 달라져서 그렇습니다. 이 화면이 RBAY 메인 화면입니다. 화면 우측 상단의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창에 기존 e-IRB 시스템에서 사용하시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e-IRB 시스템에서 여러 개의 아이디를 사용 중인 사용자께서는 그중 아무거나 하나를 입력하셔도 괜찮습니다. 화면 하단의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기존 회원가입 내역이 있음을 알리는 확인 메시지가 뜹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만약 아이디, 비밀번호가 없거나 일치하지 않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온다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하신 것이거나 아직 회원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분으로 추정됩니다. 회원이 아니신 분은 화면 우측 상단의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에 대한 영상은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약관동의 절차입니다. 필수 약관은 서비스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그리고 정보 수신 동의로 서비스 이용에 필수적인 내용이므로 동의하지 않으시면 통합 아이디 생성이 안됩니다. 선택약관은 사용에 편리한 개선이나 기능 추가를 위한 설문 수집이 제한적으로 시행될 수 있고 사은품도 제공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선택약관에도 동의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 하단의 다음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아이디 선택 절차로 통합 아이디는 기존 아이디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시거나 새로운 아이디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통합 아이디를 정하셨으면 아이디 중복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중복된 아이디가 없고 사용 가능한 아이디면 화면 하단의 다음 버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사용자 정보 입력 절차로 아이디와 이름란의 정보가 본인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맞다면 영문 이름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영문 통지서 발급에 필요한 정보입니다. 그리고 사용자 연락처 정보인 휴대폰 번호와 이메일 정보를 입력하시고 각각 인증번호 발송을 클릭하시면 휴대폰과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인증 절차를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사용자의 소속기관 정보를 기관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소속기관 찾기 창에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소속기관이 둘 이상인 사용자는 가장 대표가 되는 소속기관을 찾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소속기관이 없는 분은 활동하시는 기관을 선택하시거나 본영상 뒷부분에 있는 문의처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직업군 선택 정보는 종사자 교육이나 관련 교육의 이수와 연결되는 정보이니 정확하게 입력하시기 바라며 복수 체크도 가능합니다. 교육 이수 정보는 간략히 기술하셔도 되며 각 기관 IRB 관리자가 eIRB 사용 권한 부여 시 참고하게 됩니다. 화면 하단의 통합 신청을 클릭하면 마지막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통합 아이디는 생성되었으며 내 정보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연구자, IRB 위원, 모니터는 각 기관의 IRB 관리자에게 이용 권한 신청과 사용자의 이력 정보인 CV 등록, 연구자 서약서 등록을 진행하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내 정보 보기와 관련된 영상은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RBAY 화면 및 eIRB 시스템 이용과 관련한 문의는 화면의 문의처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